오늘 플레이할 게임, 독특한 컨셉의 퍼즐로 로블록스를 씹어먹고 있는 컬러 or 다이입니다. 플레이 방법: 벽 색깔과 나의 색깔이 같으면 몬스터가 못 알아보고 색깔이 다르면 죽게 되는 간단한 규칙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저는 알록달록하기 때문에 벽에 숨을 수 없겠죠. 앞쪽에 있는 빨간 페인트 통을 잡아주면 몸이 빨갛게 변하면서 빨간색 문을 열고 빨간색 벽에 숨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페인트 통이 너무 하얘가지고 못 볼 수가 없겠는데. 아무튼 위쪽에 보이는 열세 개의 붓을 모으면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죠. 어? 여기 붓 있다. 첫 번째 붓 수집해주고, 지금 벽이 알록달록하고 방향 구분이 없어가지고 길 잃어버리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간색 벽, 빨간색, 빨간색, 여기 여기 숨어. 어, 와, 얘 완전 바보네. 코앞에 있었는데 벽에 붙으니까 나를 못 알아보고 있는데 왜 또 치지직거리는데? 왜? 어디 있는데? 어, 어, 겨우 생존하는데 성공했죠. 이쪽에 아까 빨간색 이거 봐, 레드 클릭하여 열기라고 되어 있거든요. 클릭, 클릭, 클릭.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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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몬스터. 와, 코앞에 있었네. 뒤돌아서 이러고 갔죠? 자, 빠르게 다시 이곳을 열어봐. 더 이상 빨간색 벽에 몸을 숨길 수 없다고? 어이구, 드라이버 챙기고 여기 열고 싶은데 망치 같은 아이템이 필요한 것 같죠? 이 드라이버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에겐 보호색이 없기 때문에 몬스터를 만나면 끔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붓도 챙겨주고 이 드라이버를 사용할 벤트를 찾아봐야 되는데, 잠깐만. 아, 나 이렇게 죽는 거니? 제발요. 나 이 게임 한 지 삼 분도 안 됐단 말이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제가 조금 더 달리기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숨도 쉬지 말고 달려. 숨 참고 달려. 아, 나 커브, 커브, 커브. 아, 제발요, 제발 나 살려줘. 나, 나, 아, 이렇게 죽고 맙니다. 문을 열면 벽에 숨을 수 없으니까 최대한 이곳을 구석구석 탐험한 다음에 열어야겠죠. 저 뒤쪽은 핑크색 페인트로 열 수 있고 저기는 초록색. 일단 벽에 붙어서 괴물의 추격을 따돌려주고 지금 빠르게 이쪽으로 돌파가 아니라 막힌 길이네. 드라이버가 있으면 이곳을 열 수 있구나. 드라이버를 찾기 위해선 빨간색 벽을 뚫어야 되는데 지금 페인트를 쓸 때가 온 것 같은데 괴물이 코앞에 있죠. 일단 제가 따돌려야 돼. 최대한 멀리 보낸 다음에, 야, 멀리 좀 가라. 갔죠? 야, 야, 코앞에 있어, 코앞에 있어. <laughs> 페이크 넣네 이 자식. 지금이야, 지금이 찬스다. 빠르게 여기 벽을 뚫어. 그 다음에 드라이버 챙겨. 어? 근처에 있거든요?
제발, 제발, 여긴데. 여기 열 수 있거든요? 지금이야. 오케이. 뭐야, 벤트를 뚫고 도착한 곳? 뭐지? 파쿠르가 있네? 어? 방금 저 친구는 떨어졌는데 나는 떨어질 수 없다. 어, 와, 쟤는 막 점프 점프 잘하는데? 어? 죽을 줄 알았지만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코인이 무한개네? 그러면 뭐 마음 놓고 점프해도 되지. 점프 점프. 저기 끝에 페인트가 하나 있는 것 같죠? 됐다. 주황색 페인트 챙기고 붓도 하나 챙기고, 여기는 teal, 민트 초코색 페인트가 있으면 열 수 있네요. 그럼 문 밖으로 나가. 어? 아까 거긴가? 밖으로 나가봐. 아까 거기죠? 근데 나 주황색이 생겼으니까 충분히 몬스터를 따돌릴 수 있습니다. 이곳을 꽤 많이 돌아다녔는데 주황색 페인트로 열 수 있는 벽은 없었던 것 같은데 뭔가 새로운 공간이 생긴 건가? 오, 여기다. 주황색으로 열 수 있는 공간 발견했죠. 열어, 열어. 안에 노란색 페인트. 좋아. 이런 식으로 페인트로 벽을 뚫으면 또다시 페인트가 나와야 숨기 쉽지. 여기는 핑크색이고 노란색 벽 분명히 봤거든요? 오, 여섯 번째 붓 발견해주고, 더 적게 수집하세요는 왜 자꾸 뜨는데. 여기는 파란색, 노란색 말고 싹 다 만나고 있는데, 오, 이거 뭐야? 계단이 있네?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뀌었거든요? 어? 뭐지? 붓이 있고 위에 뭔가 암호 표시 같은 게 있는데 이 길로 쭉 이렇게 가세요라는 뜻인 것 같지만 미로라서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아래쪽으로 내려와. 새로운 공간인가? 아니잖아. 파란색 아까 거긴데? 별다른 소득 없이 똑같은 공간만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내 머릿속을 점점 집어삼키고 있거든요? 이때쯤 새로운 거 나올 때 됐잖아. 나 지금 굉장히 지루하다고. 제발. 여기는 왔던 곳이고 이렇게 가까이에 있는 걸 그토록 찾아 헤맸단 말인가. 빨리 열어. 여기 안에는 뭐가 있으려나? 어? 지금 괴물이 쫓아오는데? 여기 들어가. 뭐야? 어? 이쪽으로 올라가라고 하고 있죠. 와, 진짜 독특하긴 하다. 이래서 인기가 많은 거구나. 쓰리디처럼 보이는 곳을 쭉쭉쭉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길이 막혔거든요? 다른 곳으로 가야 돼. 여기로 올라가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하지만 괜찮아요. 목숨이 무한개랍니다. 저기 끝에 자물쇠로 잠겨있고 저기는 문이 열려있는데 저쪽으로 일단 점프를 통해서 제발. 오케이, 원투만에 성공. 바닥에 초록색 페인트가 있죠? 챙겨주고 붓도 챙기고 열쇠를 챙겨서 여기를 열어줘야 되는 거 기억하고 밖으로 나갑니다. 초록색, 초록색. 잠깐만요, 잠깐만요. 들어가, 일단 들어가. 오, 오. 여기 안으로는 괴물이 못 들어오는 것 같죠? 오, 초록색. 야, 문 앞에서 지키고 있는 거야? 떼끼 이 녀석 멀리 가라고. 얍실히 쓰지 마라. 아, 왜 그러는데? 왜 계속 앞에 있는데? 어? 갔죠? 여긴 또 뭐야? 톱으로 여기를 썰어야 되나 보네? 초록색 벽을 찾습니다. 고장난 테레비도 찾습니다. 어, 여기 있다. 근데 지금 괴물이 가까이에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뚫어, 빨리 뚫어. 지금이야. 찬스. 어? 도형 퀴즈가 있는 것 같죠? 근데 나 도형은 본 적이 없는데? 일단 요거. 오, 민트 초코색 페인트 발견. 지금 여기 퍼즐 보니까 동그라미, 사각형, 오각형 있는데 삼각형만 없잖아요. 민트 초코 문을 열면 거기 안에 도형 조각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쪽 끝에 민트색 벽이 있죠. 빨리 가자. 따, 나의 파쿠르 실력. 따, 오, 분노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분노가, 분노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틸 바로 열어주면 안에 보라색 페인트가 있는 것 같죠? 아닌가? 삼각형 있네. 오, 찾았다. 와, 드디어 찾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페인트, 페인트. 무슨 색이야? 파란색. 오, 오, 그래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조금만 더 힘내자. 방향 감각이 둔하고 길치인 사람은 깰 수 없게 설계된 게임이네요. 하지만 내가 깰 수 있다는 거 당당하게 보여주겠어. 여기 안에는 뭐가 있을까? 톱. 아까 그 나무 판자 썰 수 있겠죠? 나 안 그래도 지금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잘 걸렸다. 판자 바로 그냥 야무지게 썰어버려. 썰어 먹어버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지금 페인트가 없는데. 이러지 마. 나 여기까지 왔는데 죽을 수 없다. 제발. 안전지대가 어디에 있었더라? 이쪽인가? 안전지대. 오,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겨우 살았네. 아, 여기는 지름길이 있어가지고 아래쪽으로 똑 떨어질 수 있는데 떨어지자마자 만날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오케이, 이제 판자를 찾아보자. 여기다, 여기. 초록색과 민트 초코색 사이. 오, 맞죠? 썰어 썰어. 됐다. 누구의 방이죠? 올라가. 뭐야? 헉? 톱을 또다시 줍고. 아, 원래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건가? 아무튼 뭐 왔으면 됐죠. 여기 탐색을 해보고 싶은데 이거 빨간색 이건 뭐고, 상자들은 뭐고, 이건 또 뭐고, 이상한 것들만 잔뜩 있습니다. 이 괴물이 어떻게 이족 보행을 하게 됐는지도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쪽에는 길이 없는 것 같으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정상적으로 왔다면 판자가 어디 있었지? 판자? 판자 여기 있었나? 뭐야? 어? 이게 아닌가? 와, 드디어 찾았다. 여기 톱으로 썰면 판자 같은 걸 하나 얻게 됐는데 이걸로 뭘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일단 올라가. 아까 그거 아닌가? 근데 바닥이 빨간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다른 공간인 것 같습니다. 파쿠르도 훨씬 더 쉬워졌죠? 올라오지마. 아, 여기에 붓이 있고 보라색 페인트가 있었네. 그럼 이제 보라색 문을 열 수 있겠죠? 찾았네. 바로 열어제껴주면 이제 양동이가 비었어요. 무슨 말이야? 더 이상 페인트를 칠할 수 없다는 건가? 이거 뭐야? 하트, 잭, 각종 낙서들이 있죠. 케이오 뭐 저쪽으로 있고, 여기에 열두 번째 붓 챙겨주고. 몇 개만 더가 아니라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요. 수학할 줄 모르니? 어? 여기에다가 판자를 둬. 판자 이거 잠깐만, 들고 있는 판자 저기다가 쓰는 거 아니야? 이걸 여기 아래에 어떻게 설치하는 거지? 내려놔. 어? 이거 이거 아닌가? 벽에다가 쓰는 것도 안 되고. 오, 됐다. 당신은 천재예요 라고 하면서 마지막 붓이 아니라 망치를 확, 획득합니다. 지금 괴물이 떠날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빨리 내 시야에서 사라져. 이거 봐, 또 와. 저리 가라고. 그래, 그쪽으로 가. 그러면 이쪽으로 쌩 가지고 여기다, 여기 망치로 바로 깨. 핑크색 페인트를 얻어주고, 핑크벽의 위치는 다행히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여기 있네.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열어 제껴주면 안에 열쇠가 있습니다. 이 열쇠 사용처 잘 알고 있지? 자물쇠 바로 열쇠로 열어 제껴 열어 제껴. 마지막 붓 획득 성공. 전부 획득했어요. 뭔가 열렸어야 했는데 여긴가 보다. 여기 처음 보는 곳이죠? 이쪽으로 와서 문 밖으로 나가면, 헉! 이건 뭐야? 뭘 형상화한 거지? 하얀 조각들이 하늘에 무작위로 펼쳐져 있죠. 방향도 감을 못 잡겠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나? 집이 보이는데 안에 뭐 없는 것 같고, 여기 위에 뭔가가 올려져 있죠. 흰색 페인트야. 끝에 도달하려면 시작을 찾아야 합니다. 흰색 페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곳 아까 봤었죠? 이 게임 진짜 심오하다. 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거든요? 로블록스에서 이런 퀄리티의 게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안전지대 여기 있죠. 밖으로 나와주고, 이쪽에 흰색 게임을 완료하여 열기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흰색 페인트를 뿌려. 어? 뭐야? 문이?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네 개나 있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세 번째 문으로 들어가. 여기 뭐야? 어? 시간이 줄어들고 있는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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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지가 않아. 뭔데? 이러지 마라. 어? 그림이 그려져 있네? 무지개도 있고 나무도 있고 강도 있는 굉장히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는 그림이죠? 이게 여기 왜 있는 거야? 탈출했어요. 플러스 일 승리. 나 성공한 거지? 근데 왜 실패 화면처럼 뜨냐? 자, 이렇게 해서 충격적인 로블록스 게임 색깔 or 다이를 클리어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이 게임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